<clears throat> 자, 2023년 고2 6월 모의고사 32번 분석 강의입니다. 자, 먼저 이 지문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제 예시를 한번 들어봅시다. 원장님 운영하는 학원에 A 알바랑 B 알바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래서 원장님이 이제 근무 시간 도중에 단어장 1쪽에서 30쪽까지 치세요 라고 업무를 둘 다에게 공평하게 줬어요. 그런데 A 알바는 평상시에 타이핑을 열심히 많이 쳤던 그런 친구라서 3시간 만에 모든 할당량을 다 칩니다. 반면에 B는 이걸 갖다가 10시간이 넘도록 독수리 타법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걸리면서 이거를 다 쳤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사실상 누가 더 역량이 뛰어난 거죠? A가 훨씬 더 빠르게 선생님이 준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그만큼 더 역량이 뛰어나니까 그거에 대한 pay를 원장님이 어떻게 보면 더 줘야 되는 게 맞겠죠. 뛰어난 역량에 대해서. 그러나 B 친구는 비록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제3자가 봤을 때 B가 이렇게 꾸준하게 오랫동안 열심히 일을 하네, 이렇게 생각해서 더 오랜 시간 이렇게 업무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럼 B가 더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사실상 어떻습니까? B가 A보다 더 오래 걸린다는 거는 B의 어떤 역량이 조금 더 부족할 수 있다. 즉 무능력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 맥락에서 지금 글의 내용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 한번 앞문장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it's hard to pay for more for the speedy but highly skilled person simply because there's less effort being observed. 자, 그래서 it가 가주어고 이 뒤에 to부정사구가 진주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동사하는 것이 더 어렵대요. 더 많이 돈을 주는 것이 어렵대. 누구에게? Speedy but highly skilled person. 굉장히 속도는 빨라. 타이핑 속도도 엄청 빨라. 그렇지만 매우 skilled, 능력치도 뛰어난 그 사람에게 돈을 더 많이 주는 게 어렵대요. 단지 뭐 때문에 그게 어렵냐면 이 there 플러스 이 apostrophe s가 is의 축약형이죠. 그래서 단수 명사가 옵니다. 이 effort라는 명사가 이 불가산이라 단수 취급을 받고요. 이 뒤에 현재 분사가 being pp의 형태로 지금 effort를 꾸며요. Being pp는 수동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냥 더 적은 노력이 아니라 관찰되어지는 원장에 의해서 관찰되어지는 그 노력이 더 적기 때문에 그래서 빠르지만 실력 있는 그 사람에게 돈을 더 많이 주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쵸? 3시간 만에 노력도 안 하고 그냥 금방 끝내는 것 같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어? 이게 업무가 애초에 어려운 게 아니었나? 하면서 노력이 덜 관측되니까 더 실력 있고 빠른 친구에게 돈을 더 많이 줘야 되는 것이 사실 좀 어렵다라고 글이 시작되고 있어요. 자, two researchers once did a study in which they asked people how much they would pay for data recovery. 자, 그래서 두 연구학자들이 주어고요. 과거의 한때라는 부사입니다. 여기서는 did가 동사고요. 연구, 이게 관사어가 있으니까 study는 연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연구를 한때 했습니다. 자, 근데 그 연구가 전치사 플러스 which 이하의 관계 대명사절의 수식을 받죠. 자, 그러면 여기 in which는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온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얘는 이제 where이라는 관계부사로 대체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연구를 했냐면 그들이, 즉 연구학자 두 명이서 물어봤어요. 자, 여기서 ask는 사형식이라서 간접 목적어 사람들에게 뭘 물어봤어? 얼마나 많이 그들이 지불을 할 건지, 자료 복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지불을 할 건지 라고 물어봤던 그런 연구를 시행했답니다. 자, 그러니까 선생님의 아까 예시, 원장님의 예시는 아까 이제 단어를 치는 거에 대한 업무에 대한 속도를 얘기했던 반면에 지금 이 지문에서는 이 자료 복원을 얼마만큼 빠르게 얼마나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가격을 얼마 지불할 것입니까? 라고 그 실험 대상 사람들에게 물어봤던 겁니다. 자, 그때는 how much가 여러분들 many로 바뀌면은 안 돼요. Many는 수량을 나타내서 몇 개인지를 얘기할 때 나타내는 이 형용사고 much는 여기서 이제 부사로서 얼마나 많이 이 정도나 양을 물을 때 우리가 much를 씁니다. 그래서 돈의 관점은 much를 쓰고 나머지 셀 수 있는 수량은 many를 쓰죠. 자, 그래서 의주동의 구조가 지금 쓰인 거예요. 얼마나 많이 자료 복원에 대해서 돈을 지불할 의지가 있니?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그랬을 때 they found, 그들은 that절을 발견했습니다. That절에 이거 목적어 자리니까 생략 가능해요. 자, 사람들이 지불을 할 것이라는 걸 발견했어요. 뭐를? A little more, 살짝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하는데 for 뭐에 대해서? A greater quantity of the rescued data. 그러니까 복원되어진 자료의 더 큰 양에 대해서. 그러니까 복원된 자료의 양이 더 많은 거에 대해서 살짝 돈을 더 줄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but 하지만요. What they were most sensitive to까지가 주어예요. 그럼 얘는 the thing which가 돼서 관계대명사 절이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그들이 가장 민감했던 거. 여기서 이제 what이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므로 전치사 to에 지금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러면 여기 명사절 3인칭 단수니까 단수동사 was 왔고요. 자, 그들이 가장 예민했던 것은 뭐였다? 바로 요 뒤에 when이 생략되고 뭐 during이나 for which가 생략돼서 뒤에 완전한 절이 앞에 hours를 꾸미죠. 그 기술자, 이 데이터를 복원하는 그 기술자가 일했던 시간의 수에 가장 예민했다. 즉, 이 사람들이 복원을 하는데 얼마만큼 더 많이 복원을 하는지도 물론 중요했지만 그거보다 가장 예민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 사람이 몇 시간 동안 걸려가지고 이 자료를 복원을 했냐. 그래서 여기 시간의 수라는 the number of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죠? 양이 아니에요. 자, 얘는 이제 a number of로 바뀌어 나오면 안 되겠죠. 우리가 a number of는 many의 의미이기 때문에 이 시간의 수가 아니라 많은 시간들이라는 의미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체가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work는 일형식 동사니까 이 관계부사 when이 생략돼서 완전한 절이 hours를 꾸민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런 자리가 빈칸으로 뚫릴 수 있어요. 그들이 가장 예민하고 가장 신경 썼던 것이지 가장 뭐 careless하고 뭔가 뭐 신경을 아예 안 쓰는 그런 부분이 반의어로 나오면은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when the data recovery took only a few minutes, willingness to pay was low. 자, 뭐 할 때죠? 자료 복원이 걸릴 때죠. 오직 몇 분만 걸렸을 때, 누가 후루룩 뚝딱 끝냈을 때 자료 복원을. 그러면은 willingness to pay, 의지는 의지인데 그 사람에게 돈을 지불해야겠다라는 그 의지가 굉장히 낮았어요. 왜? 금방 노력 없이 하는 것이 관측된 거거든. 금방 뚝딱 끝냈으니까. 그제? 자, but 하지만 when it took more than a week to recover the same amount of data. 자, 이번에는 접속사 뒤에 부사절이 뭐 얼마나 걸렸을 때, 여기 이제 가주어고 뒤에 이제 to부정사가 진주어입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양의 자료를 복원하는 것이 1주 이상 걸렸을 때, 아까처럼 후루룩 뚝딱이 아니라 1주 이상 걸려서 이 뭔가 노력하는 모습이 관측되어졌을 땐 그때 사람들은 were willing to pay, 지불할 의지가 생긴다라는 거죠. 훨씬 더 많이 지불을 하는 것이 이제 목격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몇 가지 짚어야 될 거는 일단 a few, 우리가 a less로 less로는 자, a little로는 얘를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A few는 뒤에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의 복수형 s가 뒤에 붙어 있죠. 명사 뒤에. 반면에 a little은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 단수형이 와야 하기 때문에 일단 a little은 보기에서 제거가 가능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들 내용을 이해해야만 지금 금방 일이 끝났다. 복원하는 일이 끝나면은 지불할 의지가 당연히 낮다. 높다가 아니라 낮다라는 high예요, low예요 이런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willing to, be willing to 동사 원형. 요게 이제 동사 원형 자리입니다. 기꺼이 동사의 의지가 있다인데 이 willing 자리가 뭐 unwilling으로 나온다든지 반의어 표현이 reluctant 내지는 뭐 hesitant 이런 거 나오면은 꺼리는, 주저하는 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얘네는 절대 보기에서 걸러줘야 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ore 앞에 비교급 앞에 much와 even, still, far, a lot. 자, 이런 다섯 가지의 부사는 비교급 앞에서 훨씬이라는 의미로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이기 때문에 참고를 잘 해주세요. 자, think about it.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를? They were willing to pay more for the slower service with the same amount. 자, 지금 여기에서 더 오래 걸리는 사람한테 일주 이상 똑같은 양을 결과물로 냈는데 일주 이상 걸리는 사람에게 더 돈을 많이 지불할 의지가 있는 그런 사람들은 기꺼이 더 많이 지불을 할 의지가 있는 거래. 뭐에 대해서? The slower service. 더 느린 서비스에. 똑같은 결과값을 가진 더 느린 서비스에 대해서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하려고 하는 거다. 그쵸? 자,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봤을 때, 근본적으로 when we value effort over outcome, 뭐 할 때? 우리가 중시할 때, 중요시할 때 뭐를? 노력을 뭐보다? 결과보다. 그죠? 결과값을 잘 봐야 되는데 그 안에 있는 노력, 즉 여기서는 들어가는 시간의 의미죠. 그래서 들어가는 시간을 우리가 더 중시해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돈을 더 주겠다라는 그런 상황일 때는 we are paying for, 우리는 사실상 뭐에 대해서 지불하는 거야? Incompetence, 무능력에 대해서 지불을 하는 겁니다.
왜? 결과값을 똑같이 내는데 훨씬 더 빨리 끝내는 사람들은 뭔가 경쟁력이 있고 굉장히 탁월한 사람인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라고 해서 노력이 더 잘 보인다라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똑같은 결과값에 대해서 지불하는 상황이면 뭔가 무능력해서 똑같은 양을 더 오래 질질 끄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돈을 더 많이 지불을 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incompetence라는 이 단어 자리 competence로 바뀌면 안 됩니다. competence는 이제 유능함 반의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어휘 문제로 출제 가능하겠고요. 자, 맥락상 의미 effort는 이렇게 들어가 업무 주어진 업무에 대한 들어가는 시간의 관점으로 여기선 쓰인 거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although it is actually irrational, we feel more rational and more comfortable paying for incompetence. 자, 이거 조금 올려볼게요. 자, 그래서 양보 부사절로 마무리가 됐네요. 자, 비록 그것이 사실상 비합리적일지라도, 그죠? 당연히 이제 똑같은 결과값인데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하는 것이 굉장히 좀 비합리적이야, 사실상. 그렇지만 우리는 더 합리적인 것처럼 느낀대. 여기서 feel이 감각동사라서 형용사가 보어로 나왔죠. And more comfortable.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느낀대? 두 번째 주격 보어 comfortable and rational과 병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더 이성적으로 그 다음에 더 편안하게 느낀대. 뭐를 하는 상황, 뭐를 하면서 더 편안하게 느끼냐. 이거 뒤에 분사구문이 추가적으로 문장 끝났는데 쉼표 뒤에 나왔죠? 그래서 as we pay. 우리가 그렇게 무능력에 대해서 지불을 할 때, 뭔가 들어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뭔가 노력이 많이 관찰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돈을 지불을 할 때 뭔가 더 합리적이다라고 느끼고 더 편안하게 느낀다라는 문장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although는 이제 though나 even though 대체 가능한 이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인데 얘는 이제 in spite of랑 despite가 나오면 안 되겠죠? 얘네는 이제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오는 반면 although나 though, even though는 이렇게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feel이라는 동사, 이거 2형식 감각 동사라서 얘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이렇게 and로 병렬되어 있다. 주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쓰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분사 구문에 능동적으로 우리가 무능력에 대해서 지불을 하면서 라는 의미니까 ing가 쓰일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래서 얘는 흐름상 적절한 단어, 어휘 고르는 그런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단어들, 이게 competence로 쓰였는지, incompetence로 쓰였는지, rational로 쓰였는지, irrational로 쓰였는지, low인지 high인지 이런 자리들이 이 정확하게 맥락에 맞게 쫙 이해가 되는지를 꼼꼼하게 따지면서 지문 분석 해나가길 바랍니다.